안녕하세요, 돼지저금통입니다. 돼지 꿀꿀이 저금통이에요. 껄껄. 이번에 해볼 게임은요, 바보같이 다치는 방법 이인데요. 빠른 플레이. 마음껏 먹으세요. 아, 쩝쩝쩝쩝쩝쩝쩝쩝. 오, 돼지가 되어버렸어. 예. 아, 이렇게 다쳤어요. 너무 많이 먹어서. 이번에는 범고래 이를 닦아주는 거네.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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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됐다. 아, 사실 소리 좀 더 켜볼까? 빨리. 쉬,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쉬, 쉬. 오, 소리 내면 안 돼요. 아, 된 거요? 어, 된 건가 봐. 이건 뭐지? 오, 안전 드라이브 아, 저기다. 뭔지 모르겠어. 뭔지 모르겠는데 지났어. 빨리. 뭐 색칠 색칠. 아, 용, 뭐 매니큐어 색칠 빨리 해줘야 돼. 으아, 됐어. 어, 뽀뽀 쪽. 아, 다행이야. 뽀뽀를 받았어. 휴, 높이 뛰기. 제때 높이 위로 미세. 하, 지금 부르르 땡. 어, 뭐지? 너무 빨랐나? 된 거 같은데? 어, 또 이 딴 거, 이 딴 거 천천히. 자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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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완벽하게 안 닦아도 돼. 아, 아니었다. 완벽하게 닦아야 됐다. 빨리 스트레칭. 자, 돌려 돌려 돌려, 다리 돌려, 팔 돌려. 아, 으, 다 안 늘어났어. 아이고 아이고, 케찹이에요. 걱정하지 마세요. 조용히 해. 야! <laughs> 꼬르륵 마을. 아, 버튼을 절대 누르지 마세요. 삐. 뭐 하시는 거예요? 그 버튼 누르지 말라고 했잖아요. 어, 눌러보고 싶어서 그만. 열차 주변에서 항상 조심하세요. 아, 이렇게 한 거구나. 열차 주변에서 멍청한 짓을 하지 않겠다고 엄숙히 다짐합니다. 약속합니다. 여러분, 절대 열차 주변에서 어, 하면 안 돼요. 헤엄치세요. 아, 아, 피라냐가 쫓아와. 하지만 나는 엄청난 수영 실력을 가졌기. 어. <laughs> 반이 잡아먹혔는데 뛰지 마세요. 아이고, 아이고, 그만 안 뛰었는데. 오, 기울이세요. 아유, 기울일 수가 없어요, 이거. 그거라 핸드폰이 아니라 뭐 어쩔 수 없지. 오, 밀어주세요. 밀어, 어, 깃발들을 벗어나지 마시라니깐요. 아, 아, 꼬르륵 마을이었고요. 멍청이 경기장도 한번 가볼까? 버튼을 절대 누르지 마세요. 에라이 삐. 왜 또 누르지 말라 했는데 또 눌렀어요. 어, 나도 모르게 그만. 아, 안전 보너스가 빵점이네. 멍청이 경기장. 다음은 배턴을 손으로 전달하세요. 아이고. <laughs> 된 거야? 된 거. 기울여서 힘껏 버티세요. 아, 몸이야. 잠깐만요. 그게 없어요. 끈을 묶어라. 아, 좌, 좌, 좌. 바라락. 됐다. 돌리기 힘을 모으세요. 아, 돌려, 돌려. 돌리판. 와, 폭탄이었다. 빨리 전기어들 넘기. 아, 못 넘었다. 이번에는 멍청 던전으로 한번 가볼게요. 오, 버튼이야. 눌러야지. 누르지 말라고 그랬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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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번째요? 멍청 던전. 젓기 보글보글 끓이세요. <laughs> 햄버거가 됐네. 끓이니까. 돌리세요. 아, 아까 이거 못했어. 호로록. 아, 돌려 돌려. 오, 다 들었다. 소시지가 됐다. 신나다. 오, 머리카락을 따고. 아이고, 아이고, 먹혀버렸는데 못 올라갔네. 이것도 못 끓여보자. 못 끓이면 아, 괴물이 나오네요. 아, 다음은 엉망진창 캠프장 한번 가볼게요. 찾아보세요. 애벌레가 있는 바위를 탭하세요. 아, 다 있잖아요. 어, 뭐자. 아, 뭐야, 다 애벌레 아니었어요? 내가 잘못 봤나? 낚시 탭해서 연어를 잡으세요. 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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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어. 못 잡으면 어떻게 돼? 어, 아! <laughs> 아, 왜? 왜 음악에 맞춰서 탭하세요? 띵, 띵. 아, 그거 못했다고 이렇게 폭력적이다니. 다른 데로 가자. 꽁꽁 마을로 가자, 이번에. 꾹 누르지 말라고 했잖아요. 도대체 몇 번째예요? 한 번 더 누르면 경찰에 신고할 거예요. 어, 꽁꽁마을. 여기는 꽁꽁마을인데 점프대를 따라 완성. 우후. 탭을 해서 구멍 피하기. 우후. 트리플 악셀. 굉장히 펭귄들이 축하해주고 있습니다. 야, 너, 아, 최대한 빨리, 아, 중간에, 게임 중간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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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럴 수가. 다음엔 내가 맞아줄게, 펭귄아. 화면을 문질러서 폭탄 미끄러뜨리세요. 문질러! 안 될 것 같은데. 아, 될까? 안 돼. 안 된다. 터졌다. 빰스러다. 반이 어디 갔지? 어딘가 갔어요. 괜찮아요. 밀어주세요. 문을 닫으래. 왜 안 닫혀, 이거? 안 닫혀요. 문이 안 닫혀. <laughs> 문이 안 닫혀. 막대를 핥지 마세요. 그냥 하지 마세요. 해보고 싶어. 어. <laughs> 아, 이거, 이거, 이거 져야, 져야 돼. 아까 내가 때렸으니까. 어, 오! <laughs> 발사. 뭐 그냥 발사해버려야지. 으... <laughs> 어? 어, 소들을 지켜주세요. 내놔, 내 손 내놔, 내 소. 어, 소 지켰다. 어, 내 집 괜찮아. 집은 괜찮아. 외계인을 탭하세요. 탭, 외계인, 외계인. 와, 허, 좋아요 엄청 많이 받았다. 허, 좋아요? 인공위성을 회전시키세요. 찌.
바짝. 굉장히 폭력적인 펭귄이구만. 더 빠른. 헉, 뽑아내세요. 외계인을, 외계인을 뽑아내세요. 아이고, 못 뽑아냈다. 아, <laughs> 외계인이야. 아, 외계인, 외계인이야. 외계인 나왔어. 아드레날린 월드 한번 해볼까? 빠른. 뛰어넘기. 하차. 하타타차. 타타타타타타타차. 타타타타타타타. 예, 미어캣의 왕이 되었다. 격파. 최대한 빠르게 탭하세요. 아, 왜 안 보이지? 투명해. 아, 번쩍번쩍. 초사이언 눈에 보이지 않는 속도로 움직이고 있어. 이건 뭐야 이거. 아, 빨리 계란 구워. 그래서 이번엔 리오 스타디움은 뭐지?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 음, 길을 따라가세요. 아까 이렇게였어. 짜잔, 파티 도착했습니다. 딴 데로 가면? 어. <laughs> 마치 좀 맞고 원시인한테 잡혀갔습니다. 와, 됐다. 이제 마지막 덤브의 가장 큰 곳 플레이! 세 장이나 있으니까. 아니, 문이 뭐예요 이거? 뭐야, 어떻게 된, 어, 뭐지? 호로록 쩝쩝쩝. 지금까지 했던 게임 부, 부 했던 게임 다 하는 건가 봐. 이거 뭐 안 해도 되는 것 같은데? 밀어서 떨어뜨리세요. 아! 반으로 잘려버렸고요. 히로브 브레인 이게 뭐야? 돌려 돌려 돌림판! 아, 살려주세요. 아, 헉! 새 캐릭터가 언락됐어요. 새로운 캐릭터가 어딨죠? 아, 여기 있다. 이 캐릭터가 새로 나온 거구나. 아이고, 잡아먹혔어. 내 새 캐릭터 잡아먹혔어요 방금. 어떻게 된 거야? 괜찮겠지 뭐. 어, 아무튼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여러분들도 <laughs> 직접 플레이해보시면 더 재밌을 것 같네요. 재밌었습니다 여러분. 안녕.